아 이거 권총밖에 없네 망했다 <웃음> <웃음> 뭐야 나 그래픽 드라이버 설치하는 도중에 이거 배틀그라운드 들어가졌어 아 장전은 언제까지 야이 개새끼야 아 뭐야 이거 이병식이 뭐야 이거 야 장전 그만해 씨발야마 방금 뭐야 이거 장전은 언제까지 야 씨발야마 <laughs> 아, 팡 맞네. 아니 뭐야 이거? 안 박혀 보이까 시발. 이거 누구야? <그래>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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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아직 아, 가안 죽었어. 아, 죽었다. 마체테로 인해 사망. 아니, 개쓰레그네씨발 뭐야, 이거! 아, 뭔슨 공익이야, 씨발 총알 넣는 방법 몰라. 장난하나, 지금. 아, <laughs> <laughs> 어, 뭔 소리, 게임에서 공익이 뭔 상관이야! 와, 아니, 무기 바꿔도 안 바뀐다니까.